안녕하세요. 타로아델입니다. 현재 그 사람도 내가 보고 싶을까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사람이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하고 있는지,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든 분들의 상황에 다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카드 내용들 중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내용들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을 떠올려 보시면서 앞에 보이는 카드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려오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10초 후에 카드의 번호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선택하셨으면 1번 카드 먼저 리딩 시작할게요. 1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현재 그 사람도 1번 분들을 보고 싶어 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1번 분들은 단기간 안에 급속도로 관계가 발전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Eight of Wands 카드랑 Queen of Cups 카드, Knight of Cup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과 1번 분들은 처음부터 서로의 마음을 빠르게 확인하면서 관계가 빠르게 진전된 모습으로 보여지고는 있지만 두 분은 서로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가면서 다가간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대는 시간이 가게 되면서 망설이게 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1번 분들에게 첫눈에 반했거나 또는 분위기에 금방 젖어들어서 1번 분들에게 마음을 열게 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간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1번 분들 역시도 상대의 적극적인 행동에 마음을 열게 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1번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갈 때에는 너무나 열정을 다하다가도 어느 시점에는 조금씩 머뭇거리면서 1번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 이 상대가 자신이 너무나 감정적으로 1번 분들에게 다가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실적인 부분들을 생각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상대가 좀 더 현실성 있는 관계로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적절한 범위 안에서는 1번 분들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가 있지만 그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은 마음 편하게 만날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대가 당장 자신에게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는 1번 분들을 만나지 않을 때는 생각나고 보고 싶어서 연락을 할까 말까 하면서도 자신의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난 이후에 1번 분들에게 다가가고 마음을 여는 것이 서로에게 자연스럽고 관계가 더 오랫동안 유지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는 처음과는 다르게 현실적인 상황들을 계속 고려하고 따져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1번 분들에게 집중하기에는 중간중간에 자신의 상황이 계속 락을 걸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먼저 자신의 눈앞에 있는 빠르게 해결해야 될 문제를 먼저 결정 지어놓고 1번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발전시켜 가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1번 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지금 현재 상대방은 1번 분들과 다시 만나고 싶고 또 오랫동안 계속 만남을 유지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상대는 지금 1번 분들을 자신의 운명적인 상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나지 못할 때 또는 그 만나지 못하는 기간이 계속 길어질 때에는 이 상대가 너무나 1번 분들을 그리워하고 있고 보고 싶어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는 참지 못해서 빨리 1번 분들에게 달려가고 싶거나 연락이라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또한 이 상대는 앞으로도 계속 1번 분들과의 관계를 지켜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1번 분들과 좀 더 신중하게 현실적인 부분들을 준비해 놓으면서 관계를 천천히 진전시켜 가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카드 전반적으로 봤을 때에는 처음에는 이 상대가 너무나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려서 1번 분들에게 푹 빠져들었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현실을 바라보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만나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점검하면서 조건적인 부분들, 상대방의 어떤 문제 해결해야 될 부분들을 상대는 좀 더 신중하게 고려하고 해결 지어가면서 좀 더 안정적인 관계로 1번 분들과 발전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1번 분들 입장에서는 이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 깊고 이미 두 분은 서로에게 흔들림 없고 신뢰가 깊은 상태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앞으로의 관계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하실 게 아니라 좀 더 서로를 붙잡아 주시면서 천천히 관계를 진전시켜 가는 것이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좋다라고 보여지고는 있지만, 만약에 1번 분들께서 최근에 신뢰를 많이 잃어버린 상황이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일단 1번 분들께서는 이 상대를 마냥 지켜보시기보다는 빠르게 이 상대방과 현실적인 관계에 대해서 더 직접적인 대화를 하시면서 관계에 대한 분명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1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현재 그 사람도 2번 분들을 보고 싶어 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2번 분들은 서로가 밀고 당기면서 천천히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 Universe 카드랑 Two of Crystals 카드, Knight of Wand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은 2번 분들을 오랫동안 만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또 2번 분들의 마음을 계속 흔들어 보면서 이 상대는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아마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신을 보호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거리를 유지하면서 한 걸음씩 다가가는 모습이지만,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신의 마음이 아직은 확신이 서지도 않고 이번 분들에 대한 마음도 아직 확실하게 알 길이 없어서 이 상대는 어쩔 수 없이 계속 흔들어보고 밀당을 해왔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이 상대방은 이번 분들이 이 상대방 자기 자신에게 좀 더 매달려줬으면 좋겠는데 이번 분들이 너무 시크하거나 또는 선을 두거나 상대가 다가오면 그제서야 이번 분들이 반응을 해준다라고 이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 상대는 자신이 어떻게 포지션을 취해야 되는 건지 조금은 난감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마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번 분들에게 이미 호감이 있는 상태이지만 자신이 먼저 이번 분들에게 계속 밀고 다가가기에는 어딘가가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번 분들이 좀 더 명확하게 마음을 보여주고 상대에게 확신을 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 분들에게 다가갔다가도 다시 물러서고 그러다가 다시 호기심적으로 다가가면서 이번 분들과의 관계를 계속 밀고 당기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이러한 관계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은 지치고 싫증을 느낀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지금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의 관계가 다소 많이 멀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상대방의 마음 역시도 처음보다는 열정이 좀 식어졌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번 분들에 대한 생각이 스쳐 지나가고 있고 가끔씩 떠오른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자신이 그럴 때마다 이번 분들에 대한 마음을 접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냉정하게 거절을 해야 되는 건지 또는 이 상대가 다시 한 번 더 자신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건지 좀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두 분이 오랫동안 만나왔다 하더라도 기간이 오래되었을 뿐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실하게 확인한 적이 없거나 또는 타이밍을 놓쳤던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도 그렇고 이번 분들도 그렇고 이미 서로에게 루즈해져 버린 상태가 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이번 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현재 상대방은 지금 너무 많이 지쳐있기도 하고 너무 서로에 대해서 복잡해졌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마음을 다시 열어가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도 이 상대는 자신이 상처를 또 받을까봐 마음을 지키려고 조금은 거리를 두려고 하는 모습이지만 가끔씩 이번 분들의 생각날 때마다 이 상대는 이번 분들의 SNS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몰래 염탐하기도 하면서 이번 분들의 일상이나 안부, 소식들을 가끔씩 확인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또한 이 상대가 이번 분들의 연락을 가끔 기다려보는 모습도 보여지고는 있지만 이내 다시 마음을 접어버리면서 이 상대는 마음속에 혼자 서운함을 간직하고 이번 분들에 대한 마음을 조금은 밀어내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은 두 분의 관계가 뭔가 계속 서로에 대한 마음이 어긋나고 확인이 잘 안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은 두 분이 계속 뭔가 노력을 하려고 하실 때마다 서로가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서로가 거리를 두신 채로 각자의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 이 상대방이 아직까지는 이번 분들에게 미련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생각이 나기도 하고 가끔씩 떠오를 때마다 이번 분들의 상황을 지켜보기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에게 조금 더 시간을 주시면서 이번 분들의 마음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고 정리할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은 두 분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좀 더 정확해졌을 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현재 그 사람은 3번 분들을 보고 싶어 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3번 분들은 이미 연인 사이이시거나 또는 사귀는 것처럼 깊은 썸을 타고 있는 관계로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스타카드랑 Nine of Cups 카드, Lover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상대방과 3번 분들은 서로에 대한 깊은 믿음을 가지고 성적인 끌림으로써 서로에게 굉장히 열정을 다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상대방은 3번 분들에게 많은 애정을 쏟으면서도 발전시켜 가려고 과감하게 리드해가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잘 맞춰가면서 지금까지 관계를 유지해왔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다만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3번 분들을 많이 좋아하고 있기도 하고 또 이 관계를 발전시키려고 하는 과감한 자신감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앞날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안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가 다소 3번 분들에게 애정을 쏟으면서도 부담감도 함께 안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는 3번 분들에게 쉽게 연약한 모습을 내비치지 못하고 마음을 꽁꽁 싸매고 있다가 가끔씩 불안함을 보이기도 하고 가끔은 주춤하기도 하고 자신감이 없어지는 모습도 함께 보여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3번 분들에게 뭔가 실망감을 주거나 상대의 약한 점을 보여주기 싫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치는 감정을 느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 이 상대는 3번 분들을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고 관계를 진전시켜 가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더욱더 자신의 능력을 끌어올려서 3번 분들과 미래까지도 함께 바라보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3번 분들을 많이 좋아하고는 있지만 상대방은 내심 3번 분들이 상대방을 더 많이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많이 보고 싶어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3번 분들이 상대방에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와 줄 때까지 조금 더 시간을 끌기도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이 상대방이 때로는 자신이 너무 혼자 3번 분들을 좋아하는 건 아닌가, 내가 더 많이 애쓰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자신이 너무나 에너지를 쏟을 때마다 빠르게 감정을 잘라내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 상대는 자신이 주는 것만큼 받고 싶은 마음도 크기 때문에 이 상대가 리드하기는 하지만 상대방의 노력하는 모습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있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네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3번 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현재 상대방은 3번 분들과 관계를 계속 맺어오면서 이 상대가 금전적인 손실이 좀 있었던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때로는 이 상대가 좀 소진을 하는 느낌도 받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과 시간을 아끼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네요. 3번 분들께서 이러한 상대방의 모습을 보시면서 좀 더 말과 행동으로서 이 상대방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또 평소보다도 좀 더 애정적인 표현을 많이 해주시고 챙겨주신다고 한다면은 앞으로도 3번 분들과의 관계를 계속 맺어가려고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두 분은 서로에 대한 어떤 조건적인 부분들, 현실적인 각자의 상황들을 서로가 잘 챙겨주시고 파악해 가시면서 서로가 균형을 잡아가시면서 서로를 더 믿어주는 관계가 두 분의 관계 발전을 위해서 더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다소 상대가 좀 애정적인 부분이 결핍된 부분을 3번 분들로부터 계속 채우려고 하는 어떤 욕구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러한 욕구를 3번 분들께서 채워주시기만 하시더라도 두 분의 관계는 크게 문제없이 무난하게 발전되어 갈 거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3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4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현재 그 사람도 4번 분들을 보고 싶어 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상대방과 4번 분들은 연락이 드문드문 되고 있거나 또는 만남을 미뤄오면서 약간씩 거리를 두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여기 Four of Swords 카드랑 Ace of Cups 카드, Three of Wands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과 4번 분들은 만나지 못한 기간이 꽤 길어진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상대는 4번 분들에게 연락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계속 연락을 하기가 쉽지가 않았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이 상대는 4번 분들을 만나고 싶었고 연락을 계속 하고 싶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다시 4번 분들과 관계를 깊게 맺어가고 관계가 발전이 되려고 할 때마다 서로에 대한 의심과 불안함 때문에 다시 우리가 트러블이 나고 서로를 믿지 못할까봐 이 상대는 이 이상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이 상대방은 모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4번 분들의 연락을 받는 것이 오히려 편안하고 자신이 연락하거나 열정을 쏟는 것이 지금은 막연하다라고 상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만약에 두 분이 과거에 잘 지내오다가 서로에 대한 의견이 부딪혀서 여러 번 틀어졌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이 상대는 그때의 그런 상황이 다시 나타나는 것이 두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상대는 자신이 너무 지쳐버릴까봐 어느 정도 거리를 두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의식적으로는 4번 분들에게 연락을 해야지 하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계속 거리를 두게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신의 상황이 그렇게 여의치도 않고 여러 가지 바쁜 상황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4번 분들과 시간을 맞추기도 조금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이 상대방은 4번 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계속 저울질을 하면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고 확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지만 이 상대가 4번 분들을 끊어내거나 완전히 멀어지는 것을 또 원하지 않기 때문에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4번 분들과 만남을 한 번씩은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지금 당장으로서는 준비가 좀 안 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 상대가 4번 분들에 대한 감정이 아직은 남아있다라고 보여지고는 있지만 그 감정조차 지쳐버릴까봐 두렵기 때문에 잊지는 않았지만 애써서 계속 그 생각에 매이지는 않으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추가적인 카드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 더 뽑아볼게요. 상대방은 4번 분들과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현재 상대방은 4번 분들과 연락하는 것이 또는 만나는 것이 많이 조심스러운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 상대가 지금 4번 분들의 마음이 어떤지 아직 파악이 안 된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혼자 여러 가지 걱정을 하고 있고 또 매우 조심스러워하다 보니까 계속 4번 분들을 밀어내거나 또는 계속 시간을 보내면서 4번 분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계속 고민만 쌓이다가 어느 정도 마음을 내려놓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네요. 일단은 두 분이 만났을 때 그렇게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라든지 또는 두 분 사이에 어떤 갈등이 있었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다시 만나거나 연락하는 것이 걱정스럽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것이 서로에게 편안해지고 문제가 해결되는지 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이 상대방 입장에서는 4번 분들의 생각을 듣고 싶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4번 분들께서 아직까지 상대방에게 4번 분들만의 정확한 의사를 전달을 못하셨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이 상대방은 4번 분들이 먼저 말해줄 때까지 상대방도 계속 마음만 복잡한 채로 말을 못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4번 분들께서 상대방에게 먼저 다가가셔서 4번 분들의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시는 것이 좋고 그게 아직은 어렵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두 분이 가볍게나마 안부 정도 연락을 해보시면서 천천히 서로에 대해서 대화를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럼 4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